안녕하세요. 겁이나도 괜찮아 깡대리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10월 4일이고요. 오늘은 날씨가 조금 비도 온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2인 1조 저희 단톡방에 계신 분하고 2인 1조 하기로 했고요. 지금 시간은 6시 좀 안 됐는데 만나면 한 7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 목표는 10시간, 11시간에서 40만원 이상 하는 걸 목표로 좀 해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 콜창을 보고 있는 이유는 탁송을 하시는 분 중에 저희 단톡방에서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방 탁송을 가면 어떻게 올라오냐 이거에 대해서 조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제가 지금 한 세 군데를 봤는데 이건 다 제가 다녔던 길이고요. 이렇게 눌러서 수동지역을 누르시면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 두왕동이라고 하는 데는 제가 지금 봤는데 울산 쪽이고요. 제가 무슨 동인지 몰라가지고 아무데나 눌러봤어요. 울산으로 해가지고 적용을 누르면 지금 보시면은 뭐 14만원, 13만원 쪽에 서울 경기 올라오는 게 있고요. 지금은 다 빠졌네요. 오늘 올라오는 것들은. 그리고 명정동이 어디였더라? 아무튼 명정동도 경남 통영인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 뭐 13만원, 14만원 정도 인천 올라오는 거 있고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부산이다. 그러면 부산도 보시면 이렇게 15만원, 17만원에 올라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방 쪽에서는 인천 올라오는 것들이 항상 있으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저녁 5시 전에 도착만 할 수 있다면 그쪽으로 탁송 내려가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오히려 단가가 더 좋아요. 올라오는 게. 내려가는 건 지금 13만원 선인데 지금 여기 두 번째 있는 거 보시면은 17만원에 인천 오게 돼 있고요. 이런 것들은 단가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일단 갔다가 바로 올라온다는 생각으로 타시면 일단 하루에 30만원은 찍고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 뭐 물론 거기에 톨비도 나가고 뭐 수수료도 나가고 하지만요. 매출상으로 그렇다는 거고요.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탁송하실 분들은 이런 점 참고하셔서 로지가 있다면 이렇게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집에서 TV 보고 있는데 오늘 축구가 있다고 하네요. 축구가 있는 시간에는 콜이 항상 없던데 그거를 어떻게 타야 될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나가보면 알 것 같고 오늘도 최대한 외곽 쪽으로 돌면서 저녁 시간에는 비싼 콜이 없을 것 같고 이제 새벽 시간으로 접어드는 타임에 2인 1조는 그때가 돈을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새벽 타임에 외곽에서 어떻게 타는지 최대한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킥보드 자꾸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요. 킥보드는 제가 뭐 이거 리뷰 같은 거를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누가 해달라 부탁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저희 단톡방에서 물어보셔서 제가 내려가기 전에 짧게나마 지하주차장 가서 뭐 킥보드에 대해서 어떤 걸 타고 있고 어떤지 간단하게 설명 먼저 드리고 오늘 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뭐 킥보드에 대해서 좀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타는 기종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타고 다니는 거는 일단 프리고 다이렉트 제품이고요. 제품은 금액은 100만원 정도 하고 속도는 40에서 50km까지 나가고, 그리고 총 주행 거리는 뭐 풀로 땡겼을 때 한 35에서 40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제품 보시면 <clears throat> 뭐 간단하게 심플해요. 이거는 뭐 여기는 접어서 할 때 필요한 부분이고 라이트 부분이 있고요. 여기는 충전 부분. 충전은 220V 연결 충전기를 여기다 꼽으시면 되고요. 뭐 뒤에 서스펜션은 이렇게 생겼고, 제가 이거를 많이 타진 않았는데 벌써 뒷 타이어가 이렇게 찢어졌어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빨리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게 통타이어여가지고 직접 가서 교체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시간을 못 내고 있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은 완충전압은 58.8인데 지금 59까지 제 건 들어오고, 뭐 이건 휴대폰 거치대, 뭐 별건 없습니다. 이 제품에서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보시면 볼트들이 이렇게 다 녹이 슬었어요. 이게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원래 서스 종류로 했으면 이렇게 녹이 안 쓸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좀 아쉽다 많이. 그리고 라이트를 보시면 이게 기본 내장된 라이트입니다. 근데 많이 약해요. 그래가지고 따로 별도로 하나를 추가하지 않으면 운행이 조금 힘든다는 점이 있고, 이게 시동을 걸면 옆에 라이트가 이런 식으로 양쪽에 나오고요. 이게 좀 약해요. 그래가지고 기본적으로 튜닝을 좀 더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보시면 전체 폴딩을 하면은 요 정도 크기입니다. 트렁크에 웬만하면 들어가고요. 뭐 모닝, 스파크 같은 거는 조금 버겁긴 한데 그래도 뭐 좀 구겨 넣으면 잘 들어가긴 합니다. 무게 같은 경우에는 성인 남성이 그냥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가지고 들어도 들 수 있을 정도. 두 손으로 드는 게 편하고요. 한 손으로도 들 수는 있다. 요 정도 무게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뭐 돈을 받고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기종을 타냐고 물어봐서 금액대랑 뭐 타는 거리, 뭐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다, 그것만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뭐 킥보드는 종류가 워낙 많지만 뭐 일단은 비싼 게 좋다는 거는 누구나 알아요. 근데 이 제품도 그냥 처음에 대리 입문용으로는 나쁘지 않다, 뭐 이게 제 판단이고요. 일단 제가 다른 걸 많이 타보질 않았어요. 뭐 나중에 저도 만약에 이 친구가 뭐 바꿀 때가 되면은 위패드 거를 한번 사보고 싶기는 해요. 무게가 어떻고 이런 거는 나중에 타보기 전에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거 지금 만족해서 타고 있고요. 이게 단점이 하나 있는데 잠깐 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하나가 있는데 타고 흔들리고 이렇게 많이 흔들려요. 이게 폴딩 제품 자체가 뭐 어쩔 수 없다는 거 아는데 좀 유격이 좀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이게 목 부러짐 현상이라 그러는데 여기가 꺾어지는 현상이 가끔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좀 그냥 얘기하기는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기는 한데 뭐 일단 없는 상태에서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엄청 많이 닳았어요. 제가 이거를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았지만 뭐 적게 탄 것도 아니고, 근데 브레이크도 좀 요령 있게 밟아야지 무조건 끌릴 정도로 밟아버리면 좀 많이 좀 갈 때가 됐어요, 저는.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런 나사 부분 같은 데도 녹이 조금씩 끼는 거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이 있고요. 뭐 서스펜션도 뭐 그렇게 뭐 튼튼해 보이고 견고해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닦아야 되는데 너무 지저분하네요, 지금 킥보드가. 처음에 살 때부터 들었던 얘기인데 이게 물이 들어가면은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배터리에. 근데 바닥 부분은 이렇게 막혀 있고 이 부분이 틈이 있어가지고 물이 들어갈 수는 있는데 뭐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요. 여기 보시면 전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 안으로 해서 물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구멍도 있고 좀 많이 허접하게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 이걸 사신다고 하면은 뭐 추천까지는 아니어도 대리 입문용으로는 그렇게 많이 나쁘진 않다. 근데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좋은 걸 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뭐 킥보드에 대한 얘기는 뭐 더 할 게 없을 것 같고요. 뭐 나중에 제가 좀 더 좋은 걸 탄다면 그때는 정식적으로 리뷰를 한번 올려볼게요. 아무튼 마지막으로 킥보드가 무조건 필요한 건 아니지만 있으면 그 탁송운전, 대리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된다, 뭐 이런 부분은 다들 아시겠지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뭐 그 부분은 선택하기 나름이지만 제가 뭐 이게 많이 위험하다 보니까 꼭 사셔라 이런 얘기는 못 하겠지만요. 아무튼 필요하신 분은 뭐 프리고 다이렉트 걸 사시던 위패드 걸 사시던 뭐 타이탄을 사시던 뭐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전혀 추천해 드릴 수 없으니까 여러 가지 리뷰를 보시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타고 아직까지는 뭐 복귀하면서 배터리가 나가서 부족하다 이런 거는 못 느껴봤으니까요. 오늘 여기까지 해서 이 영상 올리겠습니다. 또 뒷차 사장님 만나서 지금 출발했고요. 지금 시간 7시 50분 정도 됐는데 7시 40분쯤에 8시 예약콜을 잡았습니다. 법인콜이었고 뭐 여기 킥보드 불가 정장 필 나와 있는데 전화해서 취소해달라 그랬더니 킥보드만 없으면 상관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가고 있고요. 비 오는 날은 꼭 굳이 정장 아니어도 법인콜들이 이렇게 풀어주는 경우 많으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검단 가는 거 잡았고요. 다른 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콜이 많이 없어서 일단 축구하는 시간 피해서 하기 전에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서 검단 잡았고요. 검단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는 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검단 들어왔고요. 검단 들어와서 들어오자마자 지금 하나 또 잡았는데 좀 멀리 있는 거 잡았습니다. 6km 밖에 있는 거고 7만원짜리 양평 나가는 건데 지금 축구하는 시간이라 시내에 콜이 없을 것 같아서 끝나는 시간까지 운행할 수 있는 거 골랐고요. 양평 나가면 콜이 없는 거는 뭐 모르는 게 아닌데 2인 1조니까 그냥 걱정 없이 가기로 했습니다. 일단 7만원짜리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양평역 도착했습니다. 저녁 10시 45분이고요. 축구 끝날 시간 거의 다 돼가는데 콜은 뭐 하나도 없습니다. 아, 왜 바깥으로 나간다고 하는 게 너무 많이 나왔나 봐요. 지금 오는데 오래 걸리기도 했고 거리가 워낙 멀어가지고 그래도 여기서 뭐라도 하나 좀 잡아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 오늘은. 네, 콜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동하고 있고요. 이동 중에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지금 11시 36분인데 이제 세 번째 콜이고요. 하남시 신장동에서 포곡 가는 콜이고요. 45,000원짜리입니다. 하남까지 한 25분 정도는 나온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타면 안 되긴 하는데 저도 양주가 처음이기도 하고 다음부터는 들어가면 안 되겠다는 거 잘 느꼈고요. 일단 아직은 그래도 11시 35분이면은 2인 1조 콜은 좀 탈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오늘 남은 시간 동안이라도 좀 열심히 타볼게요. 일단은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용인 포곡 가던 도중에 손님이 경유지를 요청을 해서 여기 서울 송파 방이역 쪽에 들렸는데요. 손님이 여기서 포곡을 안 가신다 그러셔가지고 지금 뒷차는 용인으로 보내놓은 상태고, 아, 지금 방법이 없어가지고 지금 고민을 좀 하다가 저는 다른 콜 잡았고요. 다른 콜은 지금 용인 상현동 가는 콜. 그리고 뒷차 사장님은 바로 용인 상현동으로 가라 그랬고, 저는 지금 택시 타고 지금 이동 중입니다. 1.8km가 떨어져 있어서 가락시장역으로 이동해서 거기서 용인 상현동 가고 거기서 이제 뒷차분 만나서 계속 연결해서 타겠습니다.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네, 힘들게 1시간을 돌아서 만났습니다. <laughs> 지금 도착하자마자 콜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카카오로 하나 잡았고요. 카카오 22,400원이니까 한 28,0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용인 조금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원래 오늘 계획은 좀 뒤차 하시는 분이 킥보드를 이번에 구매를 하셔서 킥보드로 갈 수 있는 거리 내에서 좀 잡아가면서 서로 좀 어떻게 타는지 좀 보려고 그랬는데 첫 콜부터 제가 좀 잘못 잡는 바람에 좀 일이 꼬여가지고 지금부터라도 좀 그렇게 타보려고 하고요. 방금 3만원짜리 콜 잡고 왔는데 그 팁 10,000원 받아가지고 4만원 받았고요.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거는 뭐 다 말할 수 없을 것 같고 <laughs> 어쨌든 1시간 한 20분 정도 만에 그래도 8만원, 85,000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뭐 나쁘지는 않은데 길이 너무 엇갈려가지고 택시도 좀 탔고, 일단은 용인 처인구 쪽으로 이동할 거고요. 이동해서 거기서 다시 영상 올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용인 도착 다 했고요.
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도착해서 한 5분 정도 있었는데 지금 김량장동에서 다시 또 용인 들어가는 거 잡았고요. 금액 3만원입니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시간은 한 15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일단 오늘 뭐 매출이 많이는 없는데 가서 또 있는 거 나오는 대로 타겠습니다. 이동할게요. 네, 용인 남사읍까지 들어갔다가 오늘 콜이 정말 진짜 너무 없어가지고 계속 이동 중에 있는데 한 15분 정도, 20분 정도 지금 또 돌았고요. 지금 방금 콜 하나 잡았는데 오산에서 경유해서 죽전 가는 콜입니다. 금액 4만원짜리고요. 아, 오늘은 진짜 역대급으로 좀 콜이 없기는 하네요. 일단은 여기 이동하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리다가 못 드린 게 있는데 2인 1조 하실 분들은 뒷차가 아파트 따라가실 때 같이 못 들어가시면 그 대리기사라고 하면 문을 안 열어줍니다. 그러니까 가셔서 뭐 배달 왔다고 하시면 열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용해서 잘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죽전 가서 아직 지금 2시 50분인데 조금 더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황 보고 연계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경유지 있는 곳 이동 중이고요. 경유지 도착했는데 여자분 내려주시면서 5분만 기다려달라 그래서 지금 잠깐 기다려주고 있고요. 4만원짜리 콜인데 5분 기다려주면은 10,000원을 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기다리는 중간에 잠깐 흡연 좀 하고 차에 탑승할 거고요. 이제 시간 다 됐으니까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콜 마무리 했고요. 좀 있으신 분인 줄 알았더니 그렇지 않았고 5,000원은 더 받았습니다. 매출 45,000원이고 팁 5,000원 받았습니다. 일단 지금 콜이 많지는 않은데 조금씩 있긴 하니깐요. 또 집에 가는 방향 쪽으로 해서 이제 슬슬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새로운 콜 잡았고요. 다시 용인으로 들어가는 콜입니다. 금액 30,000원짜리고요. 시간이 20분 걸린다고 찍히는데 좀 더 좋은 콜을 타고 싶은데 없어요. 오늘은 정말 없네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나온 김에 2인 1조 하는 김에 금액이라도 좀 채워야 될 것 같아서 콜 잡았고요. 용인 들어가서 그때부터 이제 복귀하는 콜 차 밀리기 전 시간으로 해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콜부터 운행하겠습니다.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 4시 40분 좀 넘었는데 길 밀리기 전에 일단 돌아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퇴근 방향으로 가고 있고요. 가다가 혹시라도 있으면 잡긴 할 건데 오늘은 아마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은 뭐 2인 1조 치고는 너무 안 좋고 32만 5천원 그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시간은 9시간 조금 안 되게 했고요. 오늘은 뭐라고 할 말이 없고, 원래는 좀 일을 같이 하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콜들이 그럴 만한 게 없었어요. 정말로 오늘 제가 처음 선택을 좀 잘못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어쨌든 뭐 결과는 받아들여야 되는 거니까요. 다음에 더 잘 타면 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2인 1조 할 때 조금 더 잘 타는 모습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 마무리 했고요. 뒷차분이랑 지금 방금 헤어졌습니다. 오늘 뒷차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에요. 상당히 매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laughs> 좀 많이 실망스럽긴 하고, 매출보다도 일단 새로 하시는 분이 좀 배울 수 있게끔 킥보드로 다닐 수 있는 거리를 좀 다니고 싶었는데 오늘 정말 콜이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루트를 좀 잘못 잡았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대리 4달 하면서 오늘만큼 이렇게 반경을 넓게 잡고 콜이 없어가지고 많이 움직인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뭐 지방을 내려갔을 때를 제외하고는 정말 콜이 너무 없었고, 아무튼 뭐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다음번에 한 번 더 같이 하기로 했고요. 뭐 다음번에 더 잘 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너무 그래도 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도 제가 좀 많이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그거 못한 것도 좀 죄송하고, 다음번에는 조금 더 나아진 모습으로 영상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